대개는 40에서 60% 정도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진단이 된 경우라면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넓은 범위로 제거를 이제 시도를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거꾸로 보면은 또 40에서 60%가 평생 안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브라카 유전자가 이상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부분 수술은 안 되고 그렇게 볼 필요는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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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일단은 적어도 진단이 된 경우에는 45세 이후에 폐경이 가까우면은 난소절제술은 예방적으로 조금 해주는 게 난소암도 예방을 하고 또 유방암 쪽에도 같이 여성 호르몬에 대한 효과를 좀 줄이기 때문에 예방적인 효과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유방암이 있는 분하고 없는 분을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면은 관련성은 이제 폐경 후 같은 경우에는 이제 BMI가 높은 분들이 유방암이 조금 더 많이 있는 것 같더라.
예,
그래서 혹시 그게 원인이 아닌지 이렇게 보는 측면도 있지만은 폐경 전에는 오히려 유방암이 없는 분이 BMI가 더 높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된다까지는 설명하기는 사실은 힘들고, 그래서 지방 섭취가 유방암을 일으킨다 이런 근거는 없기 때문에 조금 다른 측면에서 음식이 굉장히 중요한 건 맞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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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건강한 생활을 이제 유지를 하려면은 제일 건강한 체형이나 체중이 어느 정도인지를 대충 알고, 거기에서 모자라는 분은 체형을 조금 여유 있게 늘리셔도 되고 지방 섭취에 그렇게 제한 안 두셔도 된다는 이야기죠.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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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대개는 보면은 근데 생각보다 체중이 목표 체중보다 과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방을 최대한 줄이시도록 권하고, 또 하나가 유방암 치료제로 쓰는 여성 호르몬 억제제들이 그 고지혈증과 관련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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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대사질환의 조절을 위해서 지질 제한을 조금 많이 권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런 부분은 약간씩 선생님들이 생각마다 조금 주관적인 경향이 있을 수는 있는데요.
예, 예,
지금 이제 최근에 알려진 바로는 얼마 전까지 그 순환기 쪽에 건강을 위해서 하루에 한 잔 정도는 어떤 형태의 술이든 매일 드셔도 순환기 쪽에 도움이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옛날에 있었는데, 유방암에는 이것도 안 좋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음, 음, 알코올, 음,
예, 예. 그래서 뭐 한 번 섭취할 때 한 잔 이상은 안 하는 게 좋고, 이제 또 그것도 1년에 몇 회 이상으로 조금 제한되는 경우가 많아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인 생활을 할 때는 술, 담배는 안 하시는 걸 최대한 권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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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강에 나쁘다고 알려져 있는 뭐 팜유에 튀긴 뭐 인스턴트 음식들이라든지 보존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 육류라든지 그런 종류는 이제 최대한 피하시라고 하고, 그 표준 체중 입장만 유지를 하시고 제철에 나오는 음식에 대해서는 크게 제한을 그거 신경 쓰는 것보다 차라리 그 시간에 운동하시고 가족들 챙기는 거 이렇게 하면은 되게 굉장히 바쁘시게 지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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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붉은 고기가 몸에 안 좋다 이런 말씀도 사실 이제 하시는 이제 분들도 계시는데, 서양 사람처럼 내 고기만 먹는 분들은 뭐 조심을 조금 더 해야 될 필요는 있겠지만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까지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원래부터 많이 없기 때문에 뭐 체중이 조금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분들은 육류에 그렇게 제한 두지 말고 드시고, 오늘도 어떤 분은 흑염소를 먹으면 좋다던데 괜찮냐고 물어보시던데 <laughs> 차라리 그거보다는 그냥 맛있는 고기를 자유롭게 이제 체중에 문제가 없도록 드시는 게 훨씬 낫다고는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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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일 야채를 이제 그 반찬으로 해서 드시든지 이제 식후에 뭐 약간씩 드시는 거는 얼마든지 좋고요.
음, 음,
요것도 이제 만약에 이제 그 칼로리 측면이나 그다음에 간에 부담을 주는 그런 측면으로 보면은 녹즙을 내서 그걸 장복을 하면은 사실 간 수치가 높아지는 경우들이 상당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드시는 건 좀 피하시고, 과일도 이게 평소에 안 드시다가 이게 몸에 좋다 하더라 하고는 너무 많이 드시면은 뭐 서양 사람은 바나나 한 개 반하고 사과 한 쪽이 아침 식사로 그냥 드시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식사로 생각하시는 분은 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식사 다 드시고 이제 그렇게 드시면은 당에도 문제가 있고 칼로리에도 조금 과한 측면이 있어서 체중 조절이 조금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권하기로는 하루에 다 합쳐서 한 개를 안 넘기시는 쪽으로 그렇게 권해드리고는 있습니다.
음, 음,
사과 반쪽이면은 그 다음에 바나나 반 개, 요걸 하루에 이제 더 넘기지 말라고 하는데, 그게 사실은 무슨 근거가 있는 건 사실은 아니고요.
예. 와, 예. 음, 음, 예.
생각보다 그걸 섭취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너무 과하게 하시는 거는 좋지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조금 참고로 드리고는 있습니다.
음, 음, 음,
우리나라 음식은 특히나 또 제철 나물이나 이런 게 굉장히 건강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음식에 대해서 더 다르게 고려할 거는 저는 오히려 그렇게 신경 쓰시는 것보다는 생각보다 운동에 대해서는 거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시도도 해보시고 계속 노력을 조금 해보시도록 권하고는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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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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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좋은 뜻에서 이제 주위에 있는 분이 이렇게 주신 거는 일단 받으셨으면은 가족들이랑 이제 나눠서 그냥 소진시키시고, 문제는 이제 이게 조금 유통 과정이 명확하지 않다든지 또 뭐 이유는 모르지만은 드셔서 또 뭐 간 수치에 영향을 준다든지 이런 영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비용을 들여서 구입해서 드시는 거는 썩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커피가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는 게 어떤 측면에서는 또 커피가 몸에 도움이 많이 되는 측면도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게 이제 특별하게 무슨 근거가 있지 않으면은 사실은 굳이 금할 이유는 없기 때문에.
음, 네, 음,
근데 이제 일단은 커피하고 관련돼 있다고 알려져 있는 거는 카페인이 조금 예민하게 만드는 거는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좀 가렵거나 통증이 조금 더 예민하게 막 느껴지거나 할 때는 그때는 조금 당분간 그냥 끊으시고, 괜찮으시면은 또 본인이 커피를 좋아하시면은 그거는 제한을 그렇게 둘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거기에 대한 것도 한 몇 달 사이에 미국에서 이제 그 연구를 조금 진행했던 결과를 본 적이 있고요.
예, 예.
여러 가지 제품 중에 유일하게 하나만 약간 뭐 혈액순환이라든지 우울증 개선이라든지 수면 장애 개선에 조금 도움이 된다는 이제 결과를 보여준 게 있는데, 사실은 그 제품은 일반적인 그 제품보다 양도 상당히 많을 뿐더러 비용도 꽤 고가고 우리나라에는 사실 안 들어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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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오메가3는 그 중성지방이 높을 때, 그때는 이제 치료 목적으로 쓰는 거는 접근하는 거는 좀 좋은데, 혈액순환은 차라리 운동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아, <laughs>
<laughs> 그 말씀드리기 전에 또 이제 사실 운동을 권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원래는 여성 호르몬 자체가 사실은 심혈관 질환 쪽에는 만병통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폐경 전에는 사실은 여자분들은 심혈관 질환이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음,
근데 여성 호르몬 억제제를 쓰고 있는 유방암 환자들은 이제 그게 다 차단되어 버리기 때문에 남자들처럼 심혈관 계통의 질환에 대비할 필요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평소에도 운동을 꼭 하실 필요는 있고요.
음,
체중이 이제 과한 분들이 오히려 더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지방 연소를 목표로 운동 강도는 그렇게 강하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음, 음,
운동 시간을 조금 늘리시는, 다치지 않고 즐겁게 하시는 걸 목표로 하시는 게 좋겠고, 지방 연소가 목표가 아니라면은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심폐지구력을 조금 증진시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운동 강도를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만큼 강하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그런 부분도 이제 조금 이제 선생님들마다 안내를 하는 부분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고요.
음,
실제로 저희 동료 의사들하고 이야기를 해봐도 약간씩은 의견이 다르긴 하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최근에는 그 림프 곽청술이라고 해서 옛날에 유방암일 때 임파선을 전체를 다 드러내줘야 된다고 접근했던 거하고는 많이 달라져서, 그때는 20에서 40% 정도가 허벅지처럼 이렇게 팔이 붉어지는 림프 부종이 많이 생겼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무조건 팔은 보존을 해야 된다.
음, 음,
운동도 많이 하면 안 되고 다치면 안 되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권하고 있었는데 요새는 훨씬 더 많은 빈도에서 감시 림프절 생검이라고 해서 암이 잘 갈 수 있는 임파선만 확인을 하고 그걸로 끝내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음, 음,
근데 우리가 아무리 조심을 해도 5에서 10% 정도는 임파 부종이 생길 수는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90% 이상이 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수술 후에 운동을 이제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무리하지 않게 원래 하던 정도까지는 돌아가셔도 된다고 안내를 드리고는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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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골프에 대해서도 사실은 의사들마다 의견이 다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골프를 시작하는 거는 별로 권하진 않고요.
예, 음, 음,
아무래도 그 병이 없는 분도 골절도 일어나기도 하고, 그 근육에 무리가 많이 가는 그런 자세 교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시작하는 거는 별로 권하진 않는데 쭉 즐겁게 잘 해오셨던 분들은 샤워는 대개는 퇴원하시면은 방수 테이프를 요즘 좋은 재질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방수 테이프를 붙이고 샤워하시는 정도는 다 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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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테이프 없이 물에 들어가도 안전할 때가 되려면 대개 한 달 정도 지나서 상처가 좀 아물었다 싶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탕욕도 하셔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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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염색이나 이제 화장품에 대한 이야기들도 사실은 과거에는 많이 논란이 있었고요.
음,
그게 뭐 나쁜 자극을 일으켜서 암을 유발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했는데 거기에 대한 연구들도 뭐 이때까지는 큰 영향이 있다고 밝혀진 거는 사실은 없었기 때문에 사실 염색을 피하는 경우는 이제 항암을 할 때 거의 탈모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해봤자 이게 의미가 없어져 버리니까 그때는 하지 마시라고 하고 그 외에는 얼마든지 그냥 편한 대로 하시도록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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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음,
생각외로 여성 호르몬 억제제도 약간 그 탈모와 연관이 있는 분들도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고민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굳이 그걸 염색을 못할 상황이라고까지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사실은 항암은 좀 많이 힘들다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음,
그래서 쉬운 항암은 거의 없다고 보고 실제로 이제 오심이나 구토 때문에 식사를 못 하시는 경우도 많고 탈모도 눈에 띄는 이제 다른 변화가 이제 생기는 거고 백혈구 감소증이라든지 뭐 설사라든지 하여튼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이 많이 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표현을 하자면은 몸살을 심하게 하는 경우 비슷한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최대한 항암을 안 할 수 있으면은 그 검사들이 요새는 조금 많이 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점수를 내서 점수가 안전한 쪽으로 낮게 나오면은 차라리 항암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쪽으로 이제 확인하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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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유전자 검사는 근데 그게 여성 호르몬 수용체 양성인 경우에만 이제 확인을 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
음, 음, 예,
삼중 음성이나 표적 양성에서는 그냥 대개는 항암을 하는 쪽으로 권하고는 있고요.
음, 음,
폐경 전에는 임파선 전이가 없는 분 기준으로 일단 진행을 하고는 있고, 폐경 후에도 임파선 전이가 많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한 조직으로 거기서 슬라이드를 몇 장을 만든 다음에 거기서 이제 암 병변이 있는 데서 어떤 그 증식하고 관련되어 있는 유전자의 가중치를 준 점수를 이렇게 계산을 해서 점수를 알아내는 방법들이 이제 그 방법마다 약간씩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항암을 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거는 사실은 감염입니다.
감염.
예, 예. 그래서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다 피해야 되기 때문에 제일 이제 흔히 말씀드리는 게 날 음식들, 예, 이제 회라든지 샐러드라든지 이제 과일도 정말 신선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아니면은 웬만하면 피하는 걸로 권해드리고는 있습니다.
날 것들.